너 우리나라 부자 1위가 누군지 알아? 삼성 이재용 회장 아니야? mbk파트너스 김병주 회장 누군지 몰라? 그게 누군데? 안녕하세요. 대범투자자문 조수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대손손 뿌리를 내려온 재벌들을 제치고 1위에 등극한 바로 대한민국 사모펀드계의 전설이죠. 김병주 회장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사실 김병주 회장은요, 검은 머리 외국인입니다. 미국 국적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왜 한국 자산가 순위에 들어가 있느냐? 포브스가 말하기를 아무래도 미국계 한국인이고 거주지도 한국, 또 비즈니스도 한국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한국 자산가 순위에 넣었다고 합니다. 그는 글로벌 사모펀드 칼라일에서 아시아 대표로 활동하다가요, 나와서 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사모펀드인 MBK 파트너스를 설립을 합니다. MBK 본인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는데요. 바로 마이클 병주 킴입니다. KKR, 골드만삭스, 또 워버핑커스, 토마브로브 모두 다 창업자의 이름을 따서 만든 회사인데요. 그렇다면 이 MBK 뭐 하는 회사이냐? 바로 사모펀드라는 곳입니다. 사모펀드는 쉽게 말해서 소수의 투자자들이 모여서 회사를 사는 겁니다. 인수를 해서 흥행시켜서 팔고 이렇게 운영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요즘 홈플러스 사태로 여론이 좋지 않습니다. MBK 파트너스가 7년 전에 홈플러스를 인수를 했는데요. 무려 7조 2천억 원이라는 고가에 인수를 했습니다. 비싸게 샀더라도 잘 경영했더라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빚을 갚는 데 주력하죠. 매장을 팔고 부동산도 팔고 직원도 해고하고 무려 해고한 직원이 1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먹튀한 거 아니냐는 시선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7조 원대 홈플러스를 거래하면서 수수료로 600억 원에서 700억 원대 사이의 금액을 MBK가 챙겼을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김병주 회장이 사재 출연까지 결심을 했는데요. 다만 정확한 시기, 방법, 금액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죠. 여론을 피하기 위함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 국회 현안 질의에 해외 출장이라는 이유로 불참석하면서 진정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홈플러스를 책임지겠다고 했지만 홈플러스 이미지는 홈플러스의 모델이 또 심지어 최근에 굉장히 뜨거운 분이죠. 김수현 배우라고 해요. 또한 김병주 회장의 철학이 숫자보다 사람을 더 본다고 하더라고요. 가족 같은 분위기를 좋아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직원들에게 지분도 나눠주고 성과급도 챙겨준다고 해요. 다만 성과주의 그리고 소유의식을 굉장히 강조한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사모펀드 업계에서 정말 신뢰받는 인물로 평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성공과 논란이 공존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